코렐라인 이야기는 노르웨이에 사는 한 아이의 실화를 바탕으로 합니다. 코렐라인의 아빠가 돌아가시고 정신질환을 앓던 엄마의 상태가 날마다 악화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엄마가 폭력적이고 학대적으로 변하면서 코렐라인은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됐죠. 결국 그들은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새로운 동네로 이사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이사 후 코렐라인은 벽 뒤에서 작은 문을 발견하고 벽지를 뜯어내지만 그 뒤에는 벽돌만 있을 뿐이었고 그 모습을 본 엄마는 극도로 분노하며 코렐라인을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불행히도 코렐라인은 엄마의 폭력 속에 의식을 잃어버렸죠. 한 시간 후 엄마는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닫고 울면서 코렐라인이 살아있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눈을 뜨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단추 몇 개를 가져와 코렐라인의 눈에 꿰매고 딸이 살아있다고 믿었죠. 며칠 후 코렐라인의 집에서 악취가 풍기자 이웃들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코렐라인의 싸늘한 시신을 발견했고 그녀의 엄마는 결국 정신병원에 이송됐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